그렇죠.
찬 공기가 손을 올리고 칼바람이 뺨을 스쳐도 기다림을 포기할 수 없다는 이곳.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한번 와봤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려고.
오전을 식불 태우게 만드는 소문이 탄생한 곳답게 손님들로 북적북적. 동장군의 기습 공격에도 기나긴 기다림을 감수하게 만든 오늘의 주인공은
맛있고 천상의 맛이에요. 천상의 맛.
육개장 칼국수가 따봉입니다.
추울 땐 육개장 칼국수가 제격.
비주얼은 약간 짬뽕 같은데요, 그죠?
몸도 단숨에 녹이는 육개장 칼국수의 맛을 몸소 표현하겠다는 먹방계의 샛별이 등장하는데.
왜요? 쓰러질 정도예요?
셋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와서 이거 한 그릇 먹고 나면 진땀이 쫙 나는 게
먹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안 먹어본 사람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정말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만드는 육개장 칼국수의 마성의 매력. 야들야들 촉촉한 고기와 아삭한 파가 입맛을 돋우고 윤기 좌르르 흐르는 칼국수 면과 얼큰한 국물로 마음까지 사로잡았다면 한국인은
밥보다 면이 땡길
맞아요, 맞습니다.
밥심이죠. 하얀 쌀밥까지 쓱쓱 말아줘야 육개장 칼국수 완벽.
라면 최고죠.
이것이 바로 퍼펙트.
진짜 금상첨화죠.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육개장 칼국수에 젓가락이 닿는 순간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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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 수 없는 부드러운 면발의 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쭉쭉쭉쭉쭉 빨아들이는데,
다른 집 면은 먹으면 먹을 때 좀 끊어지고 후루룩 먹을 때 착착 당기는 맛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 면은 쫄깃쫄깃하고 더 맛있어요.
밀가루 맛이 없고 뭔가 쫄깃쫄깃한 게 뭔가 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여튼 죽입니다.
좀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게 좀 입안에 착착 좀 감기는 그런 부분 같아요.
한 번 입에 넣었다 하면 도저히 끊을 수 없게 만드는 쫄깃한 면발. 분명 그 속에 남다른 비법이 숨어 있을 터.
쫄깃한 면발을 손님들에게 나가기 위해서 매일 반죽하고 있습니다.
반죽이 신선해야 면발도 쫄깃함이 오래간다는 승부사. 그런데 뭘 그렇게 열심히 갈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저희 집 면발의 비밀입니다.
갈아야 완성되는 면발의 비밀. 대체 무슨 말인지 알쏭달쏭 배 같기도 하고 무 같기도 한 끈적한 액체의 정체를 자신만만하게 바로 공개하는데.
아니, 뭐예요 이게?
아, 이거 마예요, 마.